우리 서로 인사하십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기도하면 더 잘 됩니다. 성령께서 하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돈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아무리 돈 많이 벌어도 신앙 위에 쌓지 않으면, 여러분 그거 아죠? 모래성. 파도 한번 확 치면 아무리 이쁘게 만들어놔도 물을 뿌려놓고 든든히 세워놔도 파도만 한번 치면 다 사라져버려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믿지 않은 것은 쌓다가 쓰러지고 무너지지만 하나님의 믿음 위에 기초에 우리의 삶을 세우면 모진 풍파, 쓰나미와 같은 세상의 역경들이 몰려친다 하더라도 끄떡없는 인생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는 돈보다 사람이고 사람보단 하나님이. 할렐루야. 사람들은 모든 것이 많아야 좋고 그 많은 것이 내 능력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돈도 많아야 되고 내가 아는 사람들 인맥도 많아야 되고 뭐든 많아야 그것이 내 힘과 배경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 사람들처럼 수적, 양적 이런 사람의 능력과 배경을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켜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성경 그리고 이 세상의 역사의 이 변곡점마다 하나님은 어떻게 세상을 변화시켰냐면은 하나님을 따르는 이 소수의 몇 사람들을 통해서 그의 역사를 이끌어 가셨어요. 구약에 있어서는 믿음의 아버지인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가문을 변화시키고, 그리고 그 민족을 이룰 때는 이 모세를 불러서 그 민족이 제약의 땅에서 벗어나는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약에 있어서는 지금 이 시대까지 이 12 제자를 통해서 세상의 구원의 역사를 계획하시고 진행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최초에 디자인하신 그 천지 창조하실 때 그 모습을 그대로 회복하시려고 지금도 힘쓰고 애쓰고 계신다는 거예요. 부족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이 시대를 살면서 이 예배를 드리면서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 생각해 볼 때 주님의 뜻은 우리가 항상 원상태로 회복되기를 기대하고 또 기다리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성서를 읽어보면 분명하게 이야기됩니다. 세상이 무질서하고 무원칙하게 진행되고 있을 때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지만 저 멀리 계신 것 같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인간의 상황을 변화시킴으로써 믿음의 사람들, 소수의 진정한 믿음을 갖고 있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 스스로 정의와 그 회복의 길을 개척하길, 다시 말씀드리면 스스로 정의와 회복의 길을 향하여 나아가길 기다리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전 세계가 코로나 팬데믹으로 얼마나 어려움을 당하는지 모르겠어요. 모든 삶에 쉬운 게 없어요. 예배도 마스크 쓰고 드려야 되고 마스크 쓰고 설교해야 되고, 이제는 우리가 마음대로 가고 싶었던 그것도 마음대로 갈 수 없고, 급기야는 마스크를 안 쓰면 이제 벌금을 부과하는 그런 세대가 됐습니다. 코로나 이전에 정말 생각해보면 참으로 상상할 수 없는 세상들이 펼쳐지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불편한 삶을 살고 있는데 그런데도 좋아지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 이 자연이, 우주 삼라만상이 원상태로 회복되어지고 있다는 사실이. 우리가 조금 불편하고 조금 자제하고 조금 근신하니까 세상에 이 탄소량이 급격히 줄어들고 공기의 질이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도 이 신안 앞바다에서 제주도 섬이 보인대요. 할렐루야. 이렇게 망가진 세상에 조금만 우리가 불편하니까 이렇게 좋아졌는데 하나님이 최초에 디자인하신 그 창조의 시대에는 얼마나 세상이 아름다웠겠습니까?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이거 하나 만들어 놓고 아, 너무 아름답다, 기쁘다, 이 성경에 그렇게 찬송했어요. 해를 만들어 놓고 달을 만들어 놓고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내가 좀 불편함으로 세상에 주님 만드신 세상으로 회복할 수 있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그 불편을 참는 정도가 아니라, 참아내는 그런 수준 정도가 아니라 감사하는 수준으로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참 그리스도인의 마음이요, 또 신앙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이 코로나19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불평하고 이 교회를 지탄하지만 우리는 거기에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우리가 조금 불편해도 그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회복으로 이끄시는 이 모든 불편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우리의 삶과 세상의 원리를 하나님이 최초의 디자인한 그대로 복귀시킨다는 것, 더 좋은 세상으로 이끄시는 것을 우리는 바라보기만 하고 따라가기만 해야 돼요. 단지 우리가 모든 불평을 멈추고 따라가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불평하는데 오히려 감사하는 우리 다함께하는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면 참으로 하나님은 인내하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우리는 내 형제들이, 내 자녀들이 말 한 번 안 들어도 얼마나 우리가 참지 못하고 화내고 재촉하고 그렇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우리가 실수하고 조금 잘못하고 게으르고 말씀 잘 듣지 않고 불순종해도 하나님은 기다리셔. 언제까지? 순종하실 때까지. 참으로 인자한 아버지가 나의 허물을 바라보면서 안타까워하고, 그래서 그 자녀가, 탕자와 같은 자녀가 돌아오기를 문 앞에서 기다리는 그런 인자하신 아버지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거룩한 사역을 위해, 모세를 위해 몇 년을 기다리셨냐면 80년을 기다렸어요. 여러분, 한 사람의 지도자를 키우기 위해서요 80년을 기다릴 수 있겠습니까? 또한 놀랍게도 이 하나님의 마음과 합한 이 모세의 종, 이 여호수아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아. 여러분, 지금 정치인들이 자기 대통령이 없다고 정말 여당도 인물이 없고 야당이 인물이 인물난에 허덕이고 있다. 그건 우리 인간의 시각으로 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요, 이 나라 이 민족을 반석 위에 세울 만한, 이 나라가 최초의 제헌국회를 통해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하면서 국회를 열고, 이 나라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됐는데 어느 날 그게 없어졌어요.
다시 정말 믿음의 실력자요, 또 다윗과 같은 믿음의 지도자가 우뚝 설 줄 믿습니다. 저는 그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생각하는 모든 것이 분명해지면 얼마나 좋겠어요. 빨리 해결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내 속이 다 시원하죠. 그런데 우리가 우리 역사를 바라보면 과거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우리가 지켜보면 모든 일이 우리 마음에 시원스럽게 빠르게 그렇게 해결된 적은 한 번도 없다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때로 왜 이럴까? 저 사람들이 왜 이럴까? 정치인들이 왜 이럴까? 몰라서 그런가? 이렇게 생각됐다가도 저 정도는 다 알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범인이 나도 아는데 정치인들이 왜 저걸 모를까? 지도자들이 왜 저걸 모를까? 해결의 의지를 전혀 보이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참 이해하기가 힘들고 참는데 힘들 때가 있어요. 민주주의를 외치면서도 민주적이지 못하고 정의와 공의는 엄청나게 부르짖는데 부패 척결하자고 엄청나게 부르짖는데 변함이 없어요. 힘의 논리로 밀어붙이고 또 논리도 철학도 없고 전략도 없이 늘 호소만 하는, 새로운 정책을 개발하기보다는 국민들에게 호소하고 자기 편에게 호소하고 이런 무기력한 사람들을 바라볼 때 참 세상이 과학은 첨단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우리의 삶의 태도와 자세는 과거로 회귀하는 것 같아서 너무나 착잡한 마음이 많이 들어요. 세상은 날로 변화되고 있는데 우리의 마음은 70년대, 80년대에 머물러 있어요. 그리고 내 마음대로 해도 된다고 생각해요. 우리 후세와 국민들은 다 변화되고 그들의 의식 수준이 날로 높아지고 있는데도 그들은 내 생각대로만 해도 된다고, 그리고 나의 부족한 점은 나의 비리는 다 감출 수 있을 것 같고 아무도 모르게 다 숨길 수 있다. 제도적으로 숨길 수 있다. 사람은 잠깐 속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과연 하나님까지 속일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사람들까지 속일 수 있을까요? 여러분, 역대 그 어떤 개인도 그 어떤 나라도 어떤 민족도 하나님의 권위를 무시하고 도전하고 무사했던 나라가 없어요. 과거에 그 찬란했던 문화를 갖고 경제를 갖고 군사를 가졌던 과거의 모든 나라들 보세요. 하나님께 도전했다가 그들의 민족과 그들의 후손의 뿌리가 없어져 버렸어요. 우리는 이 역사적 사실 앞에서 한 가지 진리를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는 시대에 따라 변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환경과 그리고 어떤 지역에서든지 어떤 시대에서든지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계획대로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과거에 연연해 하지 말고 미래만 꿈꾸지 말고 이제 우리 세대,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일까? 하나님께 묻고 그것을 준비하는 세대가 되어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주님께서 이 어둠의 시대, 이 지나가는 세대, 가짜가 진짜보다 더 진짜같이 판치는 이 시대, 이 시대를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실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회복하기를 원하고 계실까요? 이 시대에 하나님을 믿는 소수자로서, 이 시대에 세상의 흐름에 따라가지 아니하고 문화에 편승하지 아니하고 이 시대의 주류에 편승하지 않는, 그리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적지만 이 시대의 참된 믿음의 남은 자를 통해 하나님은 어떻게 회복하기를 원하실까요? 그것은 첫 번째 창조물인 이 자연을 회복하기를 원하신다. 오늘 1절 말씀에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어요. 저는 사람을 먼저 회복시켜야 된다 생각했었는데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 보니까 자연을 먼저 회복시켰어요. 세상을 창조할 때 해, 달, 별과 우리가 먹을 채소와 육식의 모든 것들을 만들어 놓고 우리를 만들었어요. 창조의 순리가 첫 번째가 자연이요, 그리고 두 번째가 우리였다는 사실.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땅이 저주를 받았어요. 먼저 저주받은 게 땅이에요. 참 놀랍지 않습니까? 그런데 땅이 저주받으면은요, 생각해보니까 먹고 마실 게 적어지고, 그래서 우리가 저주받을 수밖에 없어요. 죽을 수밖에 없어요. 마찬가지로 자연이 죽으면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어요. 겨울이 돼도 춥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이제는 아열대 기후가 됐어요. 봄과 가을이 없어졌어요. 왜 그럴까요? 자연이 훼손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제는 머지않아 우리도 자연이 망가지면 우리의 삶도 망가질 수밖에 없어요. 코로나19가 자연의 질서와 순리가 무너져서 생긴 질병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도 그러셨던 것처럼 우리 인생과 세상을 변화시키고 회복시키는데도 먼저 자연을 변화시킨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라요. 자연이 중요해서 그럴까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창조의 승리야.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창조물은요, 하나님께서 다 동일하게 소중하게 여긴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오늘 35장 2절과 7절 말씀에 보면 두 번째로 우리의 생명의 회복이에요. 백합화가 피고 갈대와 풀이 우거지는 시대가 온다는 거예요. 야생의 짐승이 살고 사람을 노리는 이 약한 것들이 사라지고 들에는 백합화, 여러분 백합화를 바라보면은 누가 생각나며 어떤 감정이 솟아납니까? 아름다운 정말 광야 같은 들에 백합화가 피어나면 그 들이 얼마나 아름답겠어요. 갈대와 숲이 우거지는 이 풍성과 이 풍요의 시대가 돌아온다는 말씀이에요. 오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광야 같은 세상에 들에 풀이 없는 그런 가란 세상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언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세상은 어떻습니까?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지만 얼마나 우리는 많은 걸 누리는지 몰라요. 많은 걸 누리는데 이 광야의 세대들처럼 메마른 땅처럼 우리의 심령은 얼마나 갈급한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가 풍요롭다고 모든 것이 다 좋은 것은 아니라는 얘기예요. 이러한 생명의 회복은 하늘과 땅 그리고 인간의 이 관계성은 어떻게 회복돼야 되느냐? 풍요로운 것만으로는 안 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경험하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창조물 하나하나가 하나님께서 최초에 디자인하신 그 목적대로 유기적으로 원래대로 올바른 관계를 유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자연을 지키고 자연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물을 주고 공기를 주고 우리는 그들을 계속 관리하고 유지시켜야 해요. 생육 번성 충만하라, 다스리고 정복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생의 5대 축복을 주셨을 때는 바로 우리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대자연까지도 잘 유지하고 잘 관리하라는 사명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